안녕하세요, 준수성가입니다. 오늘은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지표를 공식적으로 발표하고자 합니다. 바로 준수지수입니다. 절대 제 이름이 준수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근데 워렌 버핏도 자기 이름을 본딴 버핏 지수가 있는데 저도 제 이름 붙여도 되지 않을까요? 아무튼 여기서 말하는 준수는 규칙을 쫓아서 지킨다는 의미로 사용을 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가 확률상 적정성을 준수하고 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죠. 많은 투자자분들은 주관적인 판단에 익숙합니다. 뉴스나 유튜브 그리고 독서를 통해서 얻은 정보로 현재 상황에 비해서 지수가 적정한지 판단하죠. 그러나 현재 상황을 바탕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같은 정보가 주어져도 사람마다 다른 판단을 하게 됩니다. 저는 그렇게 주관적으로 시장을 바라보기보다 확률과 통계에 근거해서 시장의 적정성을 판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마침내 준수지수를 고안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시청자 여러분들은 더 이상 쓰잘데기 없는 노이즈에 영향을 받지 않고 시장을 바라볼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준수지수가 어떤 원리로 만들어졌는지 여러분들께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그동안 몬테카를로를 다루고 있다가 지필 때문에 그 몬테카를로에 관련된 영상들을 많이 올리지 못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새롭게 유입되신 분들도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몬테카를로에 대한 설명도 조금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과거에 backtest만 보고 투자하시던 레버리지 장기 투자자 분들께 미래를 시뮬레이션하는 몬테카를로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몬테카를로 방법이 생소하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짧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무작위 시뮬레이션으로 구하고자 하는 값을 근사치로 얻는 방법입니다. 시뮬레이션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끝없이 반복하면은 장기적으로는 평균과 확률에 수렴하게 될 테니까요. 어떤 수익률이 나올지 무작위로 나오게 하되 그 출현 범위나 확률은 나스닥 지수를 따르도록 만드는 거죠. 이렇게 하면 원하는 만큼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사월에 소개해드렸던 자료는 월 수익률 분포를 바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일 변동성을 두 배, 세 배로 추종하는 투자와 차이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만들기 시작했죠. 지난 오십 년간 나스닥 지수가 보여준 만 이천칠백십이 개의 일일 수익률 분포를 바탕으로 직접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하기로 한 겁니다. 이 과정은 엑셀로 진행했고요. 투명하게 영상으로 공개해드렸습니다. 그렇게 얻은 결과들을 보면 무작위성으로 인해 나타나는 이례적인 상황들을 제외하면 상위 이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현실성 있는 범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범위 내에서 중위값에 가까울수록 더욱 높은 밀도를 보이게 됩니다. 이것은 시뮬레이션 횟수가 늘어날수록 평균과 확률에 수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결과에서는 중위값이 확률상 가장 높고 적정한 근사값이 된다는 겁니다. 여기를 보시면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에서 칠천이백 거래일 뒤 나스닥은 십칠 점 오 배 상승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상위 이십오 퍼센트에서는 삼십사 점 팔칠 배, 상위 칠십오 퍼센트에서는 팔 점 이구 배였습니다. 시뮬레이션에서나 등장하는 이례적인 양극단을 제외하고 보면 현실적인 상황에서는 일일 확률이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 배 초과 세 배 이하의 레버리지 장기 투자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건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의 최종 결과인데요. 원하시는 레버리지 배율을 선택하는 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acktest만으로는 안심할 수 없거든요. QLD, TQQQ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해도 상관은 없지만 확률과 통계 그리고 비용까지 고려한다면 두 배를 초과하는 레버리지는 저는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부터 준수지수가 만들어지는 근본적인 물음이 시작됩니다. 과연 오늘은 몬테카를로상 어디에 있을까요? 이것을 알 수 있다면 우리는 얼마나 이례적인 상황에 처해 있는지, 얼마나 중위값으로부터 멀어져 있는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확률에 근거해서 판단하니까요. 실제로 닷컴버블 최고점은 칠천이백 거래일 전에 비해서 사십육 점 삼 배 상승했는데 이는 몬테카를로 상위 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결과였습니다. 서브프라임 최저점의 경우에는 칠천이백 거래일 전에 비해서 칠 점 공삼 배 상승했고 몬테카를로 상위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결과였죠. 굉장히 이례적이었던 만큼 오래 지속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최고점이고 최저점이겠죠. 하지만 이렇게 단순한 방식으로 칠천이백 거래일 전에 비해서 얼마나 상승했는지만 보면 몬테카를로 결과를 실감할 수는 있어도 장기적으로 신뢰하기는 어렵게 됩니다. 왜냐하면 미래의 어느 시점이 실제로는 정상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도 하필 닷컴버블 최고점으로부터 칠천이백 거래일 후에 해당한다면 마치 시장이 지나치게 저성장하고 저평가되어 있는 것처럼 왜곡될 여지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몬테카를로 결과에 중위값과 가장 일치하는 기준일이 필요하게 됩니다. 칠천이백 거래일 전에 비해서 십칠 점 오 배 상승한 날들 중에 가장 근사치이면서 최근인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이 적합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을 기준일로 삼아서 일평균 성장률을 복리 계산해서 중앙선을 형성합니다. 그러면 이 녹색 선은 확률상 가장 적절한 일일 나스닥 지수를 나타내게 됩니다. 몬테카를로 중위값의 일평균 성장률을 추종하니까요. 이렇게 놓고 보면 지난 십 년은 강세장이라기보다는 평균에 수렴하듯 중위값에 수렴하는 당연한 과정에 놓여 있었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의 충격에서 이탈했다가 이제야 다시 정상적인 궤도에 올라탄 거죠. 지난 십 년이 버블이라고 보지는 못하겠습니다. 확률상 적정성을 준수하기 위해 상승했을 뿐이니까요. 그 다음에는 상위 이십오 퍼센트와 칠십오 퍼센트를 나타내는 상한선과 하한선을 형성해주는 것으로 일일 단위로 몬테카를로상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게 되죠. 이렇게 하면 칠천이백 거래일 전 중앙선에 비해서 오늘이 몇 배 상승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일일 단위로 몬테카를로 상위 몇 퍼센트에 속해 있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바로 준수지수입니다. 나스닥 지수가 어디에 위치해 있어야 확률 상 적정성이 높은지 밝혀냈고요. 중앙선에서 멀어질수록 이례적인 상황에 놓여 있다는 점을 알 수 있게 됐죠. 단기적인 고점과 저점을 찾기에는 적절하지 않을 수 있겠으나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수의 방향성을 확률적으로 판단하고 지나치게 이례적인 상황을 감지하는 데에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평균과 확률에 알맞게 수렴한다는 점은 무시할 수가 없죠. 저는 이 준수지수가 굉장히 참고할 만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저는 특히 패시브하게 투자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나친 폭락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 이티에프도 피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 폭락을 완전하게 피할 수는 없어요. 고점과 저점을 맞추는 것은 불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피할 수 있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수준이 왔구나, 레버리지 배율을 낮추는 것이 추종하는 지수로부터의 이탈, 시장으로부터 떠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잖아요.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하면 리스크 관리를 해야겠다는 판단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상한선과 중앙선, 하한선을 연장해주면 나스닥 지수의 미래 적정 범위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에서 대부분의 결과들이 이 범위 내에서 높은 확률 밀도를 보이고 있었고, 실제 나스닥 지수도 거의 이 범위 내에서 나타났습니다. 미래의 나스닥 지수도 이 안에서 나타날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나스닥 종합지수의 연도별 적정 수치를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바탕으로 구해봤는데요. 이번 이천이십이 년 나스닥 지수는 유월 기준으로 만 천팔백육십오가 확률상 적정합니다. 그러나 이 정도까지 하락할 거라고 예측하는 행위는 아니고요. 확률상 적정한 상승세에 따르면 그렇다는 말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렴하는 것이지 단기적으로 맞출 수는 없습니다. 폭락해서 수렴할지 횡보하면서 맞춰갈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 하락해서 만 천팔백육십오 이하가 됐다면 그때 매수한 것만큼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후회를 일으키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확률상 적정한 가격대에 샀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나스닥이 얼마 전에 만 육천 찍었던 건 이천이십오 년에 적정지수를 끌어온 수준이라고 생각하니까 꽤나 과열되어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도 이천이십일 년에 이만 천사백은 넘었어야 닷컴버블 고점 수준인 건데 절대로 이번 하락이 닷컴버블 붕괴와 맞먹는 수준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걱정하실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조금 눌러줄 필요가 있었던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연스러운 확률 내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놀라지 않았고요. 자신이 가슴에 손을 얹고 진정으로 장기 투자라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 하락은 아주 당연한 일로 여겨야 됩니다. 만약 힘들다고 하면 그거는 쓰지 말아야 할 돈을 써서 투자를 했거나 자신에게 맞지 않는 수준의 레버리지 배율로 투자를 했기 때문이죠. 이 상태에서 십 년 후를 본다고 하면 나스닥 지수는 아무리 서브프라임 수준의 폭락이 온다고 해도 지금보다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패시브하게 시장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월급 타서 매수하시는 분들은 상관없는데 진짜 뭐 돈 나올 구석 별로 없는데 지금 현금 다 떨어지신 분들 계실 텐데 좋지 않습니다. 정말 극단적으로 분할 매수하셔야 됩니다. 일일 단위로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쓸데없이 액티브한 투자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장기 투자하다가 결정적인 순간에만 잘해주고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시장에 맡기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 준수지수는요, 개인적으로 제가 은퇴하고 나서 아 이거 닷컴 버블급 고점인데 싶을 때나 아 이거 서브프라임급 저점인데 싶을 때를 감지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겁니다. 물론 그것에 근거해서 시장을 떠나거나 지수로부터 이탈하려는 것은 아니고요. 리스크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점검해 볼 시기를 잡으려고 만든 겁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준수지수는 영상 업로드할 때마다 해당 주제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